막 거의 밤새고 하신 적도 있어요?
사실 더 하긴 해요.
아, 진짜요?
한 번에 찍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준비 시간도
진짜 2를 한다 그러면 나가실 계획 있으세요?
네. 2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런 걸 컨텐츠로 해서 그냥 가볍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 혹시 아이브에서 요리를 제일 잘하는 사람은
저요.
어?
네?
짜파게티요?
셰프님 짜파게티 잘 끓이세요? 그거는 제가 더
저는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쉽지 않아요.
잘 끓일 수도 있어요.
대결 한번 하실래요?
진짜 대결하실래요?
한 번만 같이 밥 먹고 싶다 생각했었는데 이런 맛집에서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진짜 최고의 레스토랑에서 같이 밥 먹었네.
그니까.
다 같이 밖에서 밥 먹을 일이 진짜 흔하지 않은데.
맞아. 근데 셰프님이 원래 따라해볼래를 알고 계셨다고 해주셨다고 들었는데.
제가 유튜브를 사실 되게 보는 걸 좋아해서 그리고 따라해볼 레이도 그래서 몇 번 봤어요.
네. 감사해요. 최근에 급식 대가님이 나오셔서 같이 해주셨거든요.
아, 네네네. 아, 정말요?
네, 진짜 그때도 영광이었는데 셰프님이 나오실 줄 진짜 몰라서 너무 영광이에요, 오늘도 진짜.
사실 저는 아이돌로 살아본 적은 없기 때문에 이 활동기의 스케줄이 어느 정도로 힘든지 사실 궁금하긴 하거든요. 사실 왜냐면 저도 요즘에 엄청 바쁘다 보니까 근데 아이브 분들은 얼마나 더 바쁠까라는 사실 생각이 맨 처음에 이게 들어왔을 때 있었고, 먹는 거라도 좀 잘 하루라도 먹었으면 좋겠다. 제가 그냥 음식을 그냥 해드리고 싶다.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이런 컨셉이
너무
우와, 너무
됐어요.
감사해요.
감동이네.
힘드실 것 같아서.
감사해요. 셰프님 덕분에 너무 맛있는 저녁을 먹어요.
아닙니다.
맞아요.
그러면 그 촬영하실 때는 막 12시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막 거의 밤새고 하신 적도 있어요?
사실 더 하긴 해요.
아, 진짜요?
인생 요리 미션 기억나세요?
네.
그 개국지 했던 그 미션.
진짜 약간 힘들어 보이시던데 다들.
네.
그게 새벽 한 6시, 7시에 모여서 그걸 하고 저녁에 두부 미션
이어서요?
진짜요?
네, 하고 아직 안 끝났어요. 그러니까 인생 요리, 두부 미션, 그게 준결승이었잖아요. 그 다음날 새벽에 또 와서 결승전.
그 준비 시간도 없어서
없어요. 준비 시간 없었어요. 그래서 인생 요리, 두부 요리, 결승전이 거의 한 번에 찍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테이크. 그때 1등 하셔서 너무 다행이에요.
두부지옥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서 저 지켜보면서 좀 힘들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저는 어쨌든 우승을 했으니까 좋았죠, 사실. 근데 그 이후로 아마 1등 많이 해보셨겠지만 좀 부담감 같은 게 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좋았던 것도 물론 있지만.
그럼 만약에 진짜 2를 한다 그러면 나가실 계획 있으세요?
네.
2는
나가셔도 패널로 나가셔야 되지 않을까?
모르겠어요. 근데 안 나가는 게 맞을 것 같은 게, 왜냐면은 사실 흑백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이 엄청 잘 되다 보니까 나오셨던 분들은 다 잘 됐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어쨌든 잘 되고 있으니까 굳이 제가 한 번 더 나가는 것보다는 다른 분 한 명이 더 좀 잘 되는 게 낫지 않을까?
기회를.
그런 생각?
그러면 셰프님, 뭔가 최근에 다른 셰프님들은 유튜브를 하시잖아요, 채널을.
아, 네네네.
근데 셰프님은 뭔가 그런 욕심은 없으세요?
본인 채널. 자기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파악하는 걸 좀 잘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유튜브를 할 만한 사람은 아닌 것 같다고 스스로 생각을 해서 지금 정도의 인기가 엄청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 있어서, 네.
왜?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유튜브보다는 그냥 이렇게 좀 좋아하시는 분들 채널에 그냥 출연하는 정도가 딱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물론 다 나중에 이제 또 생각이 바뀔 수는 있는데 지금은 그리고 여유가 없어서 유튜브, 네, 가게를 또 해야 되니까 요즘 이렇게 좀 성덕을 항상 하면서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고 있다 보니까 이런 걸 컨텐츠로 해서 그냥 가볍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
그죠. 본업하기도 바쁜데.
그냥 음식 해주고 그냥 얘기 조금 하고 약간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아마 내년에 좀 할 수 있으면 도전해볼까 생각하고 있긴 해요.
네, 셰프님 기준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면 어느 정도 약간 계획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사실 계획은 항상 여러 가지로 폭넓게 하고 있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행 유튜버 분들이랑 요즘 연락을 많이 하고 있어서 같이 나폴리 가는 컨텐츠를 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좀 한국 분들한테 나폴리 소개도 좀 하고 좀 그런 것들을 좀 계획을 하고 있어요.
저는 완전 미디움 레어요.
나 완전 레어 좋아해.
나도 레어도 좋아해.
어. 아니면 미디움 레어.
난 미디움 레어. 딱.
나도 미디움 레어.
난 구워주시는 대로.
아니요, 그럼 완전 블루야. 그럼 먹을 수 있어?
아, 또 구워주시면 먹어야지.
오.
감사합니다.
근데 완전 웰던이야.
웰던이야.
감사합니다.
유진이 오히려 웰던 안 좋아할 것 같은데.
난 너무 빨간 건데 좀 약간 거부감이 들어. 뭔가 너무 빨가면.
혹시 아이브에서 요리를 제일 잘하는 사람은?
저요.
어?
네?
어?
네?
어?
네?
저는 짜파게티를 진짜 잘 끓여요. 셰프님 짜파게티 잘 끓이세요?
짜파게티요?
그거는 제가 더
저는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쉽지 않아요.
잘 끓일 수도 있어요.
나중에 대결 한번 하실래요?
진짜 대결하실래요?
라면에 있어서는.
저는 촉촉하게, 촉촉꾸덕하게 잘 끓여요.
촉촉꾸덕하게.
네.
그러면 셰프님은 최근에 누구랑 가장 연락을 많이 하셨어요?
네. 사실 저는 완전 아싸여가지고 간기 셰프님 아세요?
알아요.
알아요.
귀엽게 생기신 약간 기리보이님 닮으신 셰프님 있는데 그분이 여기 바로 옆에 사세요.
맞아요.
아, 진짜요?
그래서 그분이 강아지 키우셔가지고 산책할 때 이제 가끔 인사하고
음.
그건 마파두부.
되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먹고 싶어.
그 근처에서 가게도 하고 계셔가지고 아마 나중에 한번 가보시면 맛있어요.
도망가신다.
이제 밤 티라미수 먹어야지. 이 티라미수는 어떻게 만드시는 거예요?
이거는 일단 기본적인 베이직한 티라미수에 밤 크림을 섞어서 밤 향을 좀 넣었고요. 그리고 위에는 이 친구는 이제 트러플 사용한 젤라또거든요.
우와.
젤라또까지 올려서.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또 이제
근데 딱 편의점 재료 보시고 그 티라미수가 생각나신 거예요?
편의점 미션은 진짜 완전 라이브로 한 거거든요. 아무것도 공지된 거 없이. 남아있는 멤버들을 일단 봤어요. 근데 디저트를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편의점 근데 재료는 많이 가보셔서 알겠지만 사실 거의 절반 이상은 다 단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얘네들로 좀 디저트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래서 생각난 게 제가 원래 좀 티라미수를 좋아하니까 그거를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완전 처음부터 빠르게 딱 머리로 그게 되셨네요.
네, 저는 원래 계속 이렇게 막, 네, 의심하고.
계획하고 생각하고. 어.
제가 의심을 얼마나 많이 했냐면 그 안성재 셰프님이 트러플 국수 해주셨었잖아요.
네. 어.
그거를 먹으면서 계속 주변 쳐다보면서 이거 뭔가 미션이 있을 것 같다.
뭔가 그냥 이 맛을 느끼고 아, 어떡해.
이거 따라하기 미션. 그래서 막 뭐 들어있는지 다 체크하고.
와.
근데 그냥 즐기는 거였어.
네, 근데 저는 이 방송국 사람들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이러면서. 밤 티라미수 만들어 보셨을 땐 어떠셨어요? 괜찮으셨나요?
재료가 너무 없고 믹서기도 없었고 해가지고 그냥 밤을 그냥 부셔가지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 정도면 괜찮다 뭐 이 정도였어요.
평소에 요리를 좀 하세요?
즐겨하진 않습니다.
<laughs>
아트야 이건 진짜. 감사합니다.
드디어 우리가 티라미수를 먹는다.
밤 티라미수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진짜 맛있다. 이
맛있다.
진짜로?
아이스크림도 너무 맛있어.
근데 리즈가 만들어준 느낌이 있어.
그쵸?
있긴 있는데 좀 다른 것 같아요.
응, 진짜로. 왜냐면 셰프님의 레시피대로 만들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조금 비슷할 것 같아요.
네.
너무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좀 디벨롭을 조금 시킨 거라서, 왜냐면 이거를 되게 기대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많이 좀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계속.
스테디아.
그리고 원래 이탈리아에서는 가을을 상징하는 식재료가 이제 트러플이랑 뭐 버섯, 밤 이런 애들이거든요.
아, 그래요?
완전 나네.
디저트의 가을? 그런 느낌이에요.
디저트계.
어느새 마지막 코스 메뉴였는데.
그러니까 사실 좀 양이 많은 편이었거든요, 사실.
아, 진짜요?
네.
그래요?
아, 진짜 근데 저희
나 진짜 빨리 먹었는데.
코스가 양이 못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오.
배불러서. 다행히 되게 다 잘 드셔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좀 각 잡고 한번 잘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Rebels in our hearts, rebels in our hearts. We are rebels in our hearts. We are rebels in our hearts. 꺾이지 않아. We are rebels in our hearts. Rebels in our hearts.